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편 교과에서 제2과를 저희들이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하나님의 은총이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번 주의 제목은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소서라는 제목이며 각 소재를 살펴보면 일요일 우리의 기도에 시편 활용하기, 월요일 환난 때의 도움, 그리고 화요일 절망 중의 노래, 수요일 절망에서 소망으로, 그리고 목요일 지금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소서라는 제목들을 가지고 저희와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2과의 기억절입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누가복음 11장 1절의 말씀이 기억절로 제시되었습니다. 여러분, 왜 제자들이 예수님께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달라고 요청을 했을까요? 그 배경을 보면 이렇습니다. 영감의 글 실물교훈 139쪽과 140쪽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그가 드리는 기도와 하나님과 교통하시는 그의 습관에 큰 감명을 받았다. 하루는 제자들이 주님을 잠시 떠났다가 돌아와서 주님께서 열심히 기도하고 계신 것을 보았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이 온 것도 모르시는 듯 큰 소리로 계속 기도하셨다. 그때 제자들의 마음은 깊은 감동을 받았다. 그가 기도하기를 마치셨을 때에 제자들은 기도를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라고 부르짖었다. 여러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그 기도에 깊은 감동을 받았고 그 기도와 예수님의 능력 있는 사역을 연관시켰을 것이 분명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사역을 행하신 것은 그분의 기도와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을 그들이 깨닫고 예수님께 겸손히 이런 요청을 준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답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1장 2절로 4절의 말씀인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소개하고 있냐면 주기도문의 내용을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기도문의 내용은 이미 산상수훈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주기도문을 활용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 공중예배에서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 여러분 주기도문을 꼭 활용해 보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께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쳐달라고 요청했던 것처럼 이 내용을 먼저 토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방금 예수님께 요청했던 것처럼 시편의 말씀들은 우리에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주는 책입니다. 자, 그 예를 보겠습니다. 시편은 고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기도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시편 22편 1절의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그분의 십자가상에서 하나님께 탄원할 때에 사용하시는데 이 시편 22편 1절은 다윗이 사울에게 심한 박해를 받았을 때 하나님께 탄원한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훗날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 내용으로 똑같이 인용하면서 하나님께 탄원한 그 내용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이 백성들이 고난 가운데 처했을 때, 절망 가운데 처했을 때 어떻게 기도했는지를 살펴보면서 우리도 현 생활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어떤 시련을 겪게 될 때에 우린 시편의 그 내용들을 인용하면서 하나님께 탄원과 간구를 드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1월 소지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시편 활용하기입니다. 시편을 어떻게 기도에 활용할 수 있을까요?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기억하기입니다. 시편 105편 5절과 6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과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그 역사를 우리가 기억해 본다면 내가 어려움에 처할 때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먼저 과거에 내 삶의 역사했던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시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는 것입니다. 골로새 3장 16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찬양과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할 것인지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정리해드린다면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기억하고 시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게 되면 시편 기자가 처했던 상황을 이해하게 되면서 우리는 그들의 처지를 공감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내가 처한 현재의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께 도움을 구할 수 있을지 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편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의 말씀 보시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시편도 성경 말씀입니다. 우린 시편을 읽고 연구하면서 거기에서 누구를 만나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과거의 백성들의 힘들고 어려웠던 그 사람들을 만이 아니라 그 말씀의 배경 속에 숨어있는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가 시편을 공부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시편에서 예수님의 겸비와 그분이 당한 시련과 그분의 완전한 순종의 삶과 십자가의 놀라운 희생과 함께 그분의 품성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려야 될 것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시편의 말씀으로 내 마음을 비춰보는 것입니다. 과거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린 시편의 말씀들을 깊이 살펴보면서 과연 내 마음은 어떤 상태에 있는지 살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139편 23절 24절의 말씀인데요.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여러분, 우리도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시인들이 자신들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했던 것처럼 우리가 시편을 통해서 내 마음을 살펴보고 시편 기자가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월요 소재 보겠습니다. 환난 때의 도움입니다. 여러분, 월요일 소재는 시편 44편이 소개되어 있는데 이 시편 44편은 환난에 처한 성도가 울부짖는 그러한 기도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에서 시편 44편을 인용했다는 것입니다. 이 시편 44편은 우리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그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먼저 로마서 8장 36절의 말씀을 보겠는데요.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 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은 시편 44편 22절에서 인용되었습니다. 바울이 특별히 시편 44편을 인용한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도들은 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시편 44편을 인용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에 이러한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면서 과거의 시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을 굳게 붙잡는 그러한 성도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시편 44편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서 8절까지는 하나님이 옛적에 이스라엘에 베푸신 은혜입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놀라운 능력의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고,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든 여행길을 인도해 주셨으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놀라운 이적이 여기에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9절부터 16절까지는 현재 이스라엘이 당하고 있는 환난을 묘사합니다. 과거에 그랬던 하나님께서 왜 지금은 역사하지 않으시냐는 이 시인의 마음속의 고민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17절에서 22절까지는 그럼에도 하나님께 신실히 행했다는 시인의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비록 지금은 돌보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럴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충성을 결코 변치 않았다는 그러한 시인의 고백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23절에서 26절까지는 이스라엘을 결국 구원해달라는 시인의 간절한 탄원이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시련과 고난을 당할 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예전에 그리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는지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내 상태가 호전되지 않을지라도 결코 포기하지 말고 시편 44편의 내용처럼 믿음으로 하나님께 계속해서 전진하며 나아가자고 하는 그 내용을 우린 시편 44편에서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시인의 탄원을 들어주셨는지 그것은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시인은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마치 다니엘의 세 친구가 언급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시인의 기도를 당장 들어주지 아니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리라는 신앙심이 이 시편 가운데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환난의 때에 그러한 신앙심을 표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음 문제를 토의해 보겠습니다. 최근 어려운 고난이나 질병으로 고통을 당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고난과 고통과 시련 때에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졌습니까? 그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응답을 받으셨는지 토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화요일 소제입니다. 절망 중의 노래입니다. 여러분, 화요일 소제는 시편 22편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시편 22편은 절망 중에서 하나님께 부르는 노래라고 할 수 있는데요. 22편 1절로 21절까지는 정말 사면초가 같은 절망 상태에 있는 시인의 그 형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구절이 1절로 2절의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여러분, 절망이 너무 깊어가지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고 개입하지 않고 계시지 않으셔서 내게 이런 절망의 상태가 이르러 오게 됐다는 것을 탄식하는 그 내용이 바로 이 시편 22편 1절로 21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다음 부분을 보면 22절로 31절은 절망 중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라는 이 시인의 결심이 나타나 있습니다. 대표적인 구절은 22절과 25절입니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25절, 큰 회중 가운데서 나의 찬송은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서원을 갚으리이다. 여러분, 이 시인은 찬송을 부를 수 있었던 것은 상황이 변화되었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시인이 이 절망 가운데서 갑자기 찬양을 노래할 수 있었을까요? 시인이 찬송을 부를 수 있었던 것은 상황이 변화되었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변화되었다는 것이죠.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지만 그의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달라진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절망적인 상황에서 믿음으로 고개를 들고 위를 바라보게 되었고, 거기서 하나님의 위로를 만났으며 따라서 절망 중이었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동일한 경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절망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은 현실 너머를 볼 때 가능한 것입니다. 비록 현실은 구름이 짙게 깔려 있어도 그 너머에 태양이 빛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 현실 너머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게 되면 우리는 절망 가운데서도 아직은 상황이 변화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 여전히 찬송을 돌릴 수 있다는 것, 이것을 우리는 시편 22편에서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특별히 시편 22편은 십자가의 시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통에 의하면 성전에서 아침에 어린 양을 제사 드릴 때 이 시편이 불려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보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와 조금 연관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2편 1절은 마태복음 27장 46절에서 사용되었고요. 22편 7절은 마태복음 27장 39절에서 인용이 되었고, 22편 8절은 마태복음 27장 43절에서, 그리고 시편 22편 15절은 요한복음 19장 28절에서, 그리고 22편 16절은 마태복음 27장 35절에서, 22편 17절은 누가복음 23장 35절에서, 그리고 시편 22편 18절은 마가복음 15장 24절에서 인용이 되었습니다. 이 내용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탄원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 십자가 주변의 상황들이 언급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22편은 십자가의 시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십자가의 경험은 예수님에게는 절망의 경험이었습니다. 십자가 주변에 깜깜하게 드리워진 흑암은 온 인류의 저주가 예수님에게 쏟아지는 절망의 상징이었습니다. 그 절망의 순간에 예수님이 지금까지 의지했던 하늘 아버지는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침묵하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예수님의 그 절망과 저주를 끝까지 견디신 것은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저는 히브리서에서 그 해답을 찾게 되었습니다. 히브리 12장 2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러분, 아버지가 보이지 않고 정말 처절한 절망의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즐거이 십자가를 지신 것은 바로 그 앞에 있게 될 기쁨을 위한 것이었는데, 다만 한 영혼이라도 그 예수님의 그 절망의 경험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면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바라보면서 기쁨으로 십자가를 졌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내 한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이 놀라운 장면을 상상하시면서 즐거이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수요일 소식입니다. 절망에서 소망으로입니다. 여기 수요일에서는 시편 13편이 소개되어 있는데요. 시편 13편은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절망이고, 두 번째는 탄원, 그리고 세 번째는 응답과 함께 찬양이 하나님께 올려지는 그 내용입니다. 1절에서 2절까지는 원수의 핍박, 여전히 절망 상태이죠. 자신이 당하는 그 어려움 상태에서 하나님이 침묵하는 것에 대해서 항의하는 내용이 1절과 2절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3절에서 4절까지는 두려움과 불안 중에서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간구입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해달라는 시인의 간구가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이죠. 5절에서 6절까지는 주께서 베푸신 구원에 대한 찬양입니다. 하나님께서 결국은 개입하셔서 시인의 기도를 응답해 주셨고, 시인은 그 결과로 하나님께 찬양 돌리는 내용이 여기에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시편 13편은 다윗이 사울에게 쫓김을 당하면서 지은 시인데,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시련을 당하고 있으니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한다고 부르짖는 시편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당하는 시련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다윗의 생애에 이 두 가지가 다 나타나 있습니다. 먼저는 다윗의 신실한 신앙 때문에 사탄이 주는 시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울이 다윗을 계속 핍박하는 장면이 이 가운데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자신의 죄 때문에 겪는 시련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밧세바의 경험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 결과로 그 후년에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시련들이 그에게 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것이 어떤 시련일지라도 우리는 현 상태를 주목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반드시 절망은 소망으로 바뀌어질 때가 온다는 것이죠. 우리 입술의 의심과 원망이 머지않아 찬송과 감사로 바뀔 날이 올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13편이 바로 그 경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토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의 신앙 때문에 핍박이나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들을 어떻게 돕기 원하시는지요? 함께 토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목요일서지입니다. 지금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소서. 여러분, 시편 60편 1절로 5절이 소개되어 있는데 이 내용은 회복을 위한 기도입니다. 1절을 대표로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여러분, 우린 지금까지 몇 개의 시편을 살펴보면서 절망 가운데, 정말 심한 핍박 가운데, 심한 시련 가운데 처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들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하는 시련과 고난과 때로는 질병과 슬픔과 핍박은 그것들이 육체적인 것일 수도 있고 정신적인 것일 수도 있고 영적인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모든 것들은 바로 우리를 용광로 속에 들어가게 하는 경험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그런 시련을 허락하실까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바로 우리로 하여금 참된 회복을 경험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즉, 내 삶에서 먼저는 죄의 찌꺼기들, 모난 부분들을 제거하기 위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과 보다 더 올바른 관계를 맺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면서 내가 처한 형편에서 회복되기를 하나님께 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애가 시편들을 살펴보았는데 이 애가 시편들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것들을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편은 고난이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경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악인들만 고난을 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의인들도 고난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결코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울이 다윗을 계속 추격하면서 그를 제거하고자 했던 그 경험은 다윗에게는 까닭 없는 시련이었습니다. 그건 의인들이 당하는 고난이었습니다. 의인도 선악의 대경태에서 사탄의 질투를 받고서 얼마든지 고난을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않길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었는데 왜 내게 이런 고난이 있어? 예, 여러분 고난이 있습니다. 예, 선악의 대쟁투에서 오는 결과임을 여러분 결코 잊지 마시고 고난을 당할 때 오히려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우리 성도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시편은 하나님이 반드시 시련을 이길 힘을 주시거나 해결책을 주신다는 것을 말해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 어떤 고난과 어떤 절망 상태와 시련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탈출구를 마련해 주십니다. 탈출구가 보이지 않을 때는 하나님께서 어떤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냐면 그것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반드시 제공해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을 결코 잊지 않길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애가 시편이 우리에게 주는 세 번째 교훈입니다. 시편은 우리 주변에 고난당하는 사람들에 대한 동정심을 갖게 해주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돕고자 하는 마음을 주신다는 겁니다. 내가 비록 그런 고난을 당하지 않고 시련을 당하지 않고 있지만 우리 성도들 가운데 또는 우리 교회 주변에 사는 사람들 가운데 얼마든지 이런 고난을 경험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어떤 마음을 가질 것인가 동정심을 갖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시편을 읽고서 이러한 내용들을 이야기되면 우리는 그들에 대해서 동정을 하게 될 것이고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될 것이며 나름대로 그들을 돕고자 도움의 손길을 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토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교과를 통해서 깨달은 내용이나 교훈을 서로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시인들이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삶의 용기와 희망을 얻으시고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돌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